우리 이혼해. 그리고 나 결혼하기 전에 우리 아버지가 물려주신 양천구 아파트, 그건 온전히 다 내 거야. 합의서에 썼어.
남성은 순순히 이혼 합의서에 도장을 찍습니다. 이후 법원에 이혼 서류를 제출한 부부. 이혼 숙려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어느 날,
마음이 바뀌었어. 양천구 아파트 재산 분할해야겠어. 싫으면 나도 이혼 안 해.
그 아파트는 결혼 전부터 제 명의였다고요. 심지어 이렇게 합의서까지 썼는데.
결혼 전부터 아내 명의였던 아파트도 재산분할의 대상이 될지 궁금한 상황. 이에 재판부는 결혼 전 부모에게 물려받은 아내 명의의 아파트도 재산분할의 대상이라고 판결했습니다.
결혼 전에 상속이나 증여를 받거나 자신이 따로 모아둔 고유재산도 그 재산을 유지 혹은 감소를 방지하는데 배우자가 기여했다면 재산분할의 대상이 됩니다. 이 사건의 경우 남편이 유책 배우자라도 이십 년간 결혼생활을 유지했고 돈을 벌어와서 아내 소유의 부동산을 팔지 않도록 유지했기 때문에 재산분할을 하라고 판결한 것입니다.
거기다 이혼 소송 시 부부가 개인적으로 작성한 이혼 합의서는 법적 효력을 인정하기 어렵다는 것이 법원의 입장입니다.